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에, 진짜 독재자, 위대한 독재자도 있습니다. 아, 그야말로 제왕적 권력을 갖고는 있어도 어, 천하를 두루 평안케 한, 나라를 발전시키고 국민들 호주머니를 채워주고 행복 지수를 끌어올린 그런 독재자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을 독재자라고 그냥 마구 어, 재단하면 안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요, 그 위대한 독재자들이 사실 어, 한 명씩 다 있었죠. 네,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굳이 제가 누구라고 말하지 않아도 알겠죠. 근데 지금 이재명, 이재명 같은 인물을 독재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형식적으로는 독재자가 아니겠죠. 어, 절차적으로는 뭐 민주주의 그 테두리 안에서 뭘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하고 있는 걸 보게 되면요, 독재자, 그것도 질 나쁜 저질 악당 같은, 어, 조폭 같은 양아치 같은 독재자다, 이렇게 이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기 전에 많이 나왔던 이야기가요, 어, 괴물 독재, 괴물 독재, 어, 방탄 괴물 독재, 이런 말이 많이 나왔었죠. 그런데 그런 어떤 저질 독재가 이 뭐랄까 유지되려면요, 어, 뭔가 이렇게 그 세력이 있잖아요. 그 세력군 안에는 반드시 홍위병들이 이제 대거 이제 등장하고요. 에, 그리고 홍위병의 리더급들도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도 극단적인 아첨꾼들도 있겠죠. 극단적인 아첨꾼. 제가 오늘 어, 소개하는 에, 사람이 바로 이제 그런 사람일 수도 있다. 결론적으로 딱 한 장면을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재명을 일러서 이십 년 동안 대통령 해도 될 사람이라고 합니다. <laughs> 정말 어, 기급할 사람입니다. 어, 정말 이런 인간이 대한민국에 버젓이 존재합니다. 어, 최동석이라고요. 이번에 이런 어, 인사과정, 이번에 인사혁신처장이 됐죠. 이런 과정 없었으면 이 사람이 누군지도 알 수도 없어요. 어, 공직에 좀 있긴 했었어도 그, 그닥 이렇게 두각을 나타낸 사람 아니고, 어, 지명도와 명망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최근에 인사혁신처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어쩌면 차관급이라고는 합니다만 장관보다도 더 중요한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원래 모든 조직 부서에서 제일 핵심 요직 중에 요직이 바로 인사 뭐 담당하는 자리 아닙니까? 인사혁신처장, 이 대통령 유, 유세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 오 년은 너무도 짧다. 이십 년을 해도 될 사람이다. 헌법을 바꿔서라도 길게 했으면 한다. 저는 개딸 진영 안에 이런 분위기가 분명히 있다고 제가 자신합니다. 에, 제가 개딸 뭐 유튜브라든가 그쪽이 커뮤니티도 조금 이렇게, 어, 뭐 가끔씩 이렇게 염탐을 합니다.
보면은 어, 그런 기류가 있어요. 어, 오 년하고 보내기에는 너무도 아까운 잼파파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분명히 개헌을 추진할 겁니다. 이재명을 가운데 놓고 모든 것을 이렇게 논의할 것인데 모든 이슈의 정점에 이제 이재명을 놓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재명의 임기를 오 년 동안 허용해버리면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상되시죠? 지금 국회가 압도적으로 기울어져 있고 모든 국가기관이 한쪽으로 쏠려 있고 심지어는 어, 중립적이면서도 엄정한 어떤 법 집행을 해야 될 공권력도 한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경찰, 검찰, 심지어는 군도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국가기관 가운데 제대로 어, 그, 어, 뭐랄까, 그 대한민국적 가치를 구현하면서 방패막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국가기관이 없는 것으로, 제일 중요한 국회가 넘어가니까 다 넘어가는 겁니다. 국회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면요, 거기는 예산권을 갖고 있습니다. 탄핵권을 갖고 있습니다. 국정감사권, 국, 뭐, 그리고 국정조사권, 이런 오만 것, 그 중요한 권력을 다 갖고 있어요. 대통령이 갖지 못한 권력입니다. 그 전부. 대통령도 탄핵할 수 있고, 헌법재판소장도, 대법원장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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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침없이 그냥 판사도, 검사도, 뭐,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을 탄핵하는 것만 없다 뿐이지. 근데 거기는 제명 처리를 또 할 수 있는 다른 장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회 다수당이 되면은 그걸 한쪽으로 쏠리게 하는 어떤 그런 권력 어, 흐름이 이제 그렇게 생기게 되면은 지금의 민주당 같은 식이죠. 거대 정당이 생기고 그것이 만일에 여당이 될 경우에는 그야말로 공룡, 어, 너무도 거대한 권력이 생깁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는 합니다만 법치주의잖아요. 법으로 모든 걸 한다고요. 법 위에 있는 존재가 없어요. 근데 법을 만드는 권력, 권한, 그걸 갖고 있는 국회가 그럼 어느 정도 권력입니까? 법을 만들어서 그 법으로 움직이는 나라라면요, 최고 권력은 국회가 맞는 거죠. 대통령 위에 국회가 있는 것이 맞다라고 해도 관계없습니다. 다만 그동안 국회는 이렇게 여야로 쪼개져 있고 한쪽이 압도적인 세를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게 우리가 모르고 눈치를 못 채고 넘어와서 그렇지, 어느 한쪽으로 세가 쏠리게 되면은 그야말로 이거는 조물주죠. 조물주. 법을 만들 수 있는 힘이니까. 아무튼 이제 국회 이야기하다가 제가 조금 예, 어깨를 쉬었는데요. 어, 지난 사일오 총선, 사일공 총선 이 두 번의 선거에서 대패한 것이 오늘날 이런 어떤 비참한, 어, 참담한 결과를 낳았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년 구 개월 남았습니다. 이 년 구 개월 많이 안 남았어요. 차기 총선이 모든 것이 걸린 어, 뭐 끝판왕급 중요도가 있는 그런 선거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당장 내년에 있는 지방선거도 중요하겠죠. 거기서 이기고 지고에 따라서 이 민심이 출렁거릴 테니까요. 그렇지만 진짜 결정적인 선거는 이 년 구 개월 뒤 대한민국 이십삼 대 총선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제가 부정선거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건 따로 제가 많이 해드리고, 어, 이, 있으니만큼 모든 이야기할 때마다 부정선거 이야기를 해버리면요, 그 평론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계속 부정선거 이야기만 해야 되고, 그러면 보는 사람도 없어. 그러면은. 왜냐하면 이야기가 빤하거든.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도 있으니까, 어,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거 결과를 있는 그대로 인정한다 안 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자, 아무튼 이런 사람, 어, 최동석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엄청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문재인을 엄청나게 씹더라고요. <laughs> 문재인을. 문재인 빵점이래. 예. 제가 그랬잖아요. 이 친문들 중에는요, 어, 이재명하고는 도저히 같이 갈 수 없다라는 그런 진짜, 어, 수박 그 지수가 한 백에 가까운 그런 인간들도 많고, 반대로 개딸 진영에서도요, 문재인하고 같이 갈 수 없다라는 그런, 어, 개딸 지수 백에 가까운 사람들 많습니다. 그들이 핵심이에요, 사실은. 근데 자, 이재명이 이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문재인을 가만 놔둘까요? 홍준표는 과거 그랬죠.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순간 제일 먼저 날아가는 게 이, 이 문재인일 것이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게 어느 정도 유효할 겁니다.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는 과정에서 친문들도 상당히 끌어안은 듯 보일 겁니다. 그거는 대통령 되기 위해서 일단 작전상 그렇게 했던 거고요. 진짜 여기는 사실 악연들이거든. 어, 그리고 저 이재명 가는 가는 그 고비고비마다 문 혹은 어, 그 저 친문들, 어, 이들이 해코지를 많이 했습니다. 어, 일부러 일일이 열거를 저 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그게 적어도 대여섯 번 돼요. 개딸들은 그것 때문에 치를 떨고 있습니다. 반드시 저 이재명과, 어, 저 수박들을, 어, 언제 자신들이 이제 집권하게 되면 오히려 이 국민의힘이 있는 사람들보다도 더 먼저 쳐야 된다 할, 할 정도로 아주 그 뭐, <laughs> 분노에 차 있더라고요. 자, 그 과정에서 보면 이해가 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이 최동석은 문재인 에, 마이너스 칠십 점이라고 합니다. 빵점도 안 되는 거지, 이거는. 그러니까 친문 대통령실 긴장 고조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저는요, 언젠가는 한번 붙는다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은 친문의 힘이 좀 약하잖아요. 현재는 친명이 압도적이거든. 그래서 친문들이 어떤 형태로든 카멜레온처럼 변신을 할 것인지 이것도 한번 좀 이렇게 흥미를 갖고 지켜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 사람이 이런 발언까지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여기 뉴스에 나갔던 겁니다만 제가 그 당시엔 다루지 않고 어, 과거 유튜브에서 한국 문명을 퇴보시킨 사람 중 하나로 문 전 대통령을 꼽으며 마이너스 칠십 점이라고 평가. 와, 충격적입니다. 아주 멍청한 기준을 갖다 들이대고 사람을 골랐더니 문재인 정부의 장차관들 명단을 쭉 봐. 다 문재인 같은 인간들이야. 다 뭐야? 이러면서 어, 완전히 그냥 문재인을 어, 개허지만 쓰레기로 지금 보고 있는 게 지금 드러났죠. 이것만 보면 우리는 이 사람을 어, 뭐랄까 박수를 쳐준다 할까요? 격려해야 해야 됩니다. 이, 이 이야기만 했다 그러면은. 근데 아까 제가 앞에 먼저 보여드린 게 있잖아요.
이재명 보고 이십 년 집권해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러면서 저런 자들이 반드시 그 친문, 친명 안에서 어, 개헌 어, 여론을 이제 이 붙들고 움직일 겁니다. 분명히 불씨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불을 지핀다라고 봅니다. 자, 뭐 이런 식입니다. 뭐 문재인을 아주 어, 저급하게 이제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친문 진영의 고민정이가 툭 튀어나와가지고요. 툭하고 질문만 나와도 술술술술 후보자님의 교육적 철학이, 철학이 나와야 하거든요. 굉장히 실망스럽다라면서 어, 뭔가 이렇게 불편한 심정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튼 문재인을 어마어마하게 깠다라는 거죠. 요즘 문재인 조용하죠. 어, 윤석열 대통령 때 있을 때는 뭐 시도 때도 없이 그냥 일주일에 한두 번씩 튀어나와서 뭐 자신이 어떻게 지내는지 동정을 알리고 그랬잖아요. 에스엔에스에 뭐 알리고. 지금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고 난 뒤에 잠깐 나타났다가 쏙 사라져 버렸어요. 문재인도 느끼는 겁니다. 위기다. 어, 자칫하면 나도 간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실입니다. 이거는 지금 친문 진영의 진영이 엄청나게 지금 긴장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재명이가 언제쯤 그것을 결행할 것인지 어, 그걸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요소다. 다만 지금 이재명도 지금 내 코가 석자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인정을 못 받고 지금 관세 협상이 지금 잘 안 되고 지금 엉망이잖아요. 자칫하면 어, 이재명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비를 만일에 넘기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양산 어, 문재인을 향한 사냥개를 총출동시킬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긴 하죠. 자, 문재인같이 무능한 인간들 신임 인사혁신처장 발언 주장 충격적 논란. 주진우 성폭력 피해자를 가해자로 모는 사람이야말로 극우 인사. 이 사람은 과거 박원순을 또 옹호하면서요. 어, 그때 피해자 가해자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또 이 발언했던 에, 충격적 논란을 일으켰던 그런 전력도 있다 그래요. 자, 이 최동석이라는 사람은 어, 어쨌거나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은 사람인데 제가 누군가에서 한번 저 찾아봤는데요. 어, 최동석 원래 나이가 육십구 세입니다. 강원도 원주 출생으로 되어 있고요. 인사혁신처장입니다. 에, 칠월 이십일부터 지금, 어, 임무, 임기를 시작했고요. 이 사람은 춘천고등학교와 성균관대 경영학과를 나왔고 독일 기센대에서 경영학 석박사, 한국은행에서 이십 년간 근무, 거기서 인사조직개혁팀장을 지냈다. 그 후 중앙인사위원회 정무, 어, 정부 직무분석 정책자문관, 행정자치부 외교부 자문위원, 정보통신부 장관, 혁신자문위원, 어, 그리고 삼일 지에이치알에스 대표이사, 교보생명 인사조직 담당 부사장, 뭐 이런 것을, 어, 역임했습니다. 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 소장. 그래서 국회의원이라든가, 어, 정무직, 어, 장관급, 뭐 차관급 이런 것을 역임한 인물은 아닌데, 예, 이재명 라인에 이제 들어가 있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아주 중요한 국가적, 어, 보직 가운데 어쩌면 가장 중요한 자리 중에 하나인 인사혁신처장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박원순 성추행 사건 이 차 가해 및 음모론을 제기한 인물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그 무렵에 언론사에 박원순 사태 가해자가 피해자로 바뀌는 경우도 흔하다. 어? 이런 제목을 이렇게 달고 성범죄를 저지르고 궁지에 몰리자 자살한 박원순 전 서울시장을 옹호한 그런 전력이 있다. 이런 칼럼을 게재한 것이 확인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제 그 성향이라든가 라인 이런 게 이제 어떤 건지 알 수 있겠죠. 문재인과는 완전히 대척점에 서 있었다. 우리가 볼 때는 문재인이나 이재명이나 다 같은 어떤 그런 부류로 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도, 어, 머리 깨지게 서로 대가리 깨지게 지금 싸우는 그런 관계죠. 자, 어쨌거나 이재명 관련 이번에 이십 년 임기 어쩌고 했던 이 발언은 두고두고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요, 에, 유튜버이자 목사인 김용민이라고 있죠. 어, 나꼼수 멤버 중에 한 명이죠. 어, 그 김용민이 외삼촌인데, 근데 김용민 본인은 이, 이 사람하고 절연했다. 만나지도 않는다. 상종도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분명히 좌측에 있는 인, 어, 인사인데, 열린 공감티비, 그리고 뉴탐사 이런 어떤 프로그램은, 이런 채널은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이 두 채널과 묘한 인연이 있다라고 하는데, 에, 이번에 인사혁신처장에 대해서 열린 공감티비에서는 어, 극력 비판하고요. 뉴탐사에서는 어, 이 사람의 처장 임명을 극력 옹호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걸 보게 되면은 여기도 어, 어쩌면은 친문, 어, 그리고 친이재명, 어, 수박과 개딸 같은 그런 어떤, 어, 서로 간의 라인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유튜브 등에서 문재인이 모든 고통의 원천이다, 뭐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지독한 반문재인 성향 인사다라는 게 알려져 있어요. 자, 이 사람 어, 좀 웃기지도 않죠. 어, 아무튼 이런 사람이 지금 등장, 떡하니 등장해가지고 이재명 이십 년 동안 대통령 하라고 떠들고 있습니다. 저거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그래서요, 차기 총선 전에는 하기 힘들 거예요. 어쩌면은, 어, 차기 총선이 마지막, 어, 진짜, 어, 뭐 선거가 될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대선이 마지막이다 그랬었는데 이번 대선 갖고 그렇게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트럼프라고 하는 든든한 방패막이가 일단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트럼프가 뭐 만년 대통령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차기 총선 때쯤 되면 트럼프도 이제 임기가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벌써 이제 거기도 서산 낙일, 해는 서산에 이런 분위기가 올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그때 총선에서 반드시 이겨야 된다. 백오십일 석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죠. 그게 모든 것이 걸린 선거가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준석이가 이러고 있습니다. 준석아, 이재명 잘하는 건 인정하니? 이, 이 준석이도 지금 위기 아닙니까? 자칫하면 여기도 사법 처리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아양을 떨고 있는 겁니다. 좀 잘하는, 잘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에스비에스 뉴스 이 방송에 나가서 이런 말을 했군요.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